오늘 바쁘신 와중에 우리 중구청을 찾아주신 대한적십자 울산 광역지사 최종성 회장님, 어, 대한민국 최고의 운수회사인 김익기 대표이사님, 우리 대우여객자동차 한필승 지부장님, 그리고 구은용 우리버스 지부장님 진심으로 중구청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중구 이십일만 구민과 함께 늘 현장에서 누구나 살고 싶은 중구 종갓집을 이끌어 가시는 김영길 중구청장님, 오늘 우리 만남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축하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대우여객자동차가 일자리 어떤 기업으로 국내에서 백 군데 중에 유독 울산에서 한 군데, 그곳이 바로 대우여객자동차가 대한민국 일자리 어떤 기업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인정패를 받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축하해 주십시오. 어, 이 기념 타월은 제가 익히 뭐 중구청에 어, 일일이 전 직원을 다 드리지는 못하고 몇 개만 드렸습니다만은 오늘 또 특별히 우리 청장님 의자에 딱 걸어놓고 계시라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아, 내가 이거 땀 다 나가지고.
자, 우리 김영길 중구청장님 열심히 현장에서 쫓아다니시는데 이 수건으로 땀 닦으시고 더욱더 우리 중구 구민을 위해서 현장 구석구석 마을 골목골목 다니시면서 땀을 흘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영길 중구청장님 화이팅!
아, 그, 땀을 흘려, 이래, 이래야 돼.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우리 중구 관내는 지역 어려움의 여건을 감안해서 노인네들, 독거노인, 그리고 소녀소녀 가장, 보리수 마을, 한부모 가정들이 많습니다. 그곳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가려운 곳을 긁어드리라고 등 끌게 가져왔습니다. 감사합니다.